아이템을 개발하게 되면 보통 기획, 설계, 모델링, mockup 제작과 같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특히 mockup 단계에서 쓰리디 프린트를 활용하게 되죠. 쓰리디 프린팅의 대표적인 방식으로 층층이 쌓아 올리는 방식인 에프디엠 출력 방식이 있습니다. 소재의 가격이 저렴하고 다루기 쉬운 장점이 있지요. 하지만 층층이 쌓아 올리는 방식 때문에 거친 표면을 고르게 하기 위해서 후가공 시간이 많이 소모되며 디테일한 표현이 어렵습니다. 이를 보완한 방식으로는 SLA 출력 방식이 있습니다. 디테일한 표현이 가능하고 매끄러운 표면 때문에 후가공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영상을 통해 SLA 프린팅에 대해 알아봅시다. SLA 프린팅은 유브이 파장에 반응하여 단단하게 경화되는 특성을 가진 광경화성 레진이라는 소재를 사용하여 출력하는 방식입니다. 네일숍에서 네일 아트를 한 다음 이렇게 푸른 불빛 같은 것으로 빛을 쬐어주어 붙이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바로 이 푸른 램프에서 나오는 빛이 유브이 파장인데요. 저희가 알아볼 프린터도 같은 원리로 동작합니다. 만들마루에는 포톤 모노 X라는 중형급 출력이 가능한 SLA 프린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프린터 하단 부분에 유브이 램프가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수조를 놓고 액상을 부어 조금씩 위치를 높여가며 출력물을 경화시키는 과정을 거치면 출력물이 완성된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출력을 위한 프로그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